부처님께서 반야심경 경전에서 가르침을 내어주신 조견오온개공은 부처님 깨달음의 정수인 것입니다. 우리 사부 대중들님들께서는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본다라고 다소 애매하게 알고 온 이유는 바르게 해득한 가르침이 없어서 그런 것일 것입니다. 이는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 열반 후 이제껏 부처님과 딱 똑같은 깨달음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성취한 성불자가 나오지 않았기에 바르게 가르친 이가 없었고 또한 바르게 배우지 못해 바르게 알지 못하고 왔었던 것입니다. 본성 또한 중생 수행자일 때는 여러 사부 대중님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그렇게들 알아왔었던 것이었습니다마는 서울 가보니 서울 얘기 들려줄 것이고 또한 서울 가는 지름길을 지도해 줌이 그 이치이듯이 조견오온개공을 바르게 해득하여 바른 증명으로 그 가르침을 내어주는 이가 바로 부처님과 딱 똑같은 깨달음의 결과를 내어야만이 할 수가 있는 것일 겁니다. 본성의 살림살이로 조견오온개공을 바르게 살펴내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견오온개공은 만상만물의 각개체에 존재하는 것들, 즉 우주 만유 일체 존재들의 각 개체들에 존재하여 있는 공으로 표현되어진 실체적 존재를 비추어 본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해 드리게 된다면 이 역시도 여러 사부 대중님들께서는 바르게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현재 우리 글과 우리 뜻에 맞게끔 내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